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비거리를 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뭐 굉장한 장타자는 아니지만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는 있죠. 비거리가 짧아서 고민인 분들은 알려드리는 동작대로 따라하고 그리고 그 내용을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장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물론 클럽 스피드를 높이는 것도 방법입니다. 클럽 스피드를 높일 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그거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스피드 늘리는 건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거고 오늘은 효율적인 거. 효율적으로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중요한 것들이 굉장히 많죠. 자, 일단 비거리를 낼 수 있는 원칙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맞는 거. 두 번째는 스윗스팟에 정확하게 맞추는 거. 그리고 스윙의 궤도, 올바른 궤도. out-in의 궤도면은 공이 깎여서 거리가 나지 않겠죠. 축구할 때랑 똑같은 거예요. 왼발을 딛고 이렇게 해야지 많이 나가지, 딛고 이렇게 하면은 짧게 나갈 수밖에 없겠죠. 스윙 궤도가 있고, 네 번째는 어택 앵글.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하는 각, 이게 좋아야지 비거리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스피드. 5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스피드는 얘기하지 않을 거고요. 다음 시간에 스피드 내는 방법은 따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어택 앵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계로, 트랙맨 데이터로 보게 되면 버바 왓슨과 로리 맥길로의 클럽 스피드 차이는 거의 없어요. 클럽 헤드 스피드는 거의 비슷한데 둘의 거리 차이는 한 30야드가 나와 있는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버바 왓슨은 어택 앵글이 굉장히 완만하게 내려와서 올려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어택 앵글이 플러스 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버바 왓슨은 캐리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 거고, 그래서 30야드가 더 나가는 거고요. 로리 맥길로이는 클럽 스피드는 똑같은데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하는 어택 앵글이 굉장히 가파르게, 굉장히 가파른 건 아니지만 마이너스 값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클럽 헤드 스피드 그리고 똑같은 정타율에도 불구하고 거리가 한 30야드 적게 나가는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걸 시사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클럽 스피드를 높이기 전에 일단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한 각이 완만하게 내려와서 어퍼 블로우로 공을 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스피드에서도 거리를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깎아치는 분들, 엎어치는 분들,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하는 각이 굉장히 가파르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좀 찍혀 맞기도 하고 슬라이스가 나서 거리가 줄어들죠. 제가 아까 축구 찰 때 발 디딤발을 하고 멀리 차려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딛고 안쪽에서 이렇게 차야지 많이 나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깎아치는 분들은 딛고 이렇게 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laughs> 이렇게 되면 거리가 안 나죠. 그 어택 앵글을 완만하게 들어오게 한다면 클럽 그 스윙 궤도, 클럽 패스 값도 굉장히 좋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가파르면 이렇게 out-in으로 들어오지만 완만하게 뒤에서부터 클럽을 풀어주면 in to out의 스윙 궤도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스피드에서도 거리를 더 보낼 수가 있죠. 제가 지금 친 게 데이터로 보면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0.6이거든요. 제가 조금 더 올려친다는 느낌으로 뒤에서 클럽을 푼다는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지금은 플러스로 1.5. 클럽 스피드가 조금 떨어져서 거리가 더 나가진 않았지만 아무튼 이렇게 <laughs> 뒤쪽에서 클럽이 아무튼 이렇게 뒤쪽에서 이렇게 클럽에다가 좀 완만하게 내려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거리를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발각이 좀 높아지기 때문에 캐리 거리가 많이 나가거든요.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뒤쪽에서 클럽을 풀 수 있게. 자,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깎아지는 그런 공, 약간 컷되는 이런 공이 나오지 않고요. 오히려 탄도 높은 드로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거리가 더 나가요. 아시겠죠? 클럽 헤드가 공에 완만하게 들어와야 된다. 이해됐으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대부분 드라이버 셋업을 할 때, 자, 이렇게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공이 왼쪽에 있다 보니까 상체가 오른쪽으로 기울면서 시작부터 가파르게 내려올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클럽 헤드가 완만하게 들어오기 위해선 셋업을 해놓고 양발 가운데다 클럽을 내려놓고 그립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헤드만 오른쪽으로 살짝 보내주는 셋업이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는 딱 잡아놓고 오른쪽으로 몸을 살짝 기울이는 이런 척추각을 잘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양발 가운데 셋업을 해놓고 헤드만 살짝 공 쪽으로 이렇게 보내주게 되면 내 척추각을 유지할 수가 있죠. 아니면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 그립을 잡고 셋업을 하지 말고요. 딱 이렇게 서서 오른쪽 손을 오른쪽 무릎까지 쭉 내린 다음에 그립을 잡는 것도 이상적인 척추각, 올바른 셋업을 만드는 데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굳이 공 쪽에 클럽을 갖다 놓을 필요가 없어요. 공 쪽에 갖다 놓는다고 해서 이렇게 척추를 반대로 기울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완만하게 클럽에다가 공에 접근하는 각이 완만하게 들어오기 위해선 정중앙 혹은 오른발 앞에다 클럽을 두고 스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오른발 앞에 클럽을 두고 오른쪽에서 클럽을 푼다, 오른쪽으로 푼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클럽에다 내려온 각이 완만해지고 스윙 궤도도 in to out으로 나가면서 거리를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간단한 팁은 셋업을 할 때 고개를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이는 게 아니고 얼굴면을 오른쪽으로 살짝 두고 곁눈질하듯이 공을 이렇게 보고 있게 되면 백스윙 때 회전량이 커지면서 그리고 또 몸이 빨리 나가지 않게 돼서 뒤에서 완만한 각으로 클럽 헤드가 내려와서 어퍼 블로우의 스윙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효율적으로 비거리 늘리기. 그러려면 클럽 헤드가 내려오는 각이 완만하게, 어택 앵글이 완만하게 내려와야 된다. 그렇게 해서 어퍼 블로우로 치게 되면 캐리거리가 늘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스윙 궤도가 in to out으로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슬라이스에서도 좀 해방이 되고 거리도 더 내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알려드린 대로 동작 이 내용이 이해가 됐으면 요렇게 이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공 쪽에 헤드를 갖다 두지 말고 양발 가운데 몸 중앙에 헤드를 놓거나 오른발 앞에 헤드를 놓고 스윙. 척추각이 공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게 아니고, 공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게 아니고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셋업을 딱 준비를 해놓고 얼굴면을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두고 스윙을 하게 되면 백스윙 회전량도 커지고 머리가 빨리 나가면서 엎어치는 동작을 개선시킬 수 있어서 비거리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해놓고 얼굴면 돌려놓고 뒤쪽에서 클럽을 풀어준다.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탄도도 높아지고 약간의 드로우 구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비거리를 늘릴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게 된다면 제가 지금 알려드린 대로 셋업 교정하고요. 오른쪽에서 좀 더 클럽을 풀어주는 거, 클럽에다가 공에 접근하는 각이 완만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스윙 스피드에서도 비거리를 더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